고민 들어가 보겠습니다. Good buy 코너이고요. 살까 말까 고민되는 종목들 저희 접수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궁금증 하나하나 해결을 해드릴게요. 근데 오늘도 매수 유보 사인이 많이 나올까요? 한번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먼저 어, 현대차랑 기아차 둘 중에 뭐 살까요가 질문입니다. 둘 모두 하락세, 특히 기아차는 이 퍼센트 넘는 약세로 진행되고 있는데 둘 중에 사도 괜찮은 종목 보이나요? 멘토님?
네, 어, 둘 다 차네요. 현대, 똑같아요. 사실 현대차나 기아차나 똑같은데 제가, 어, 이 두 기업에 대해서 사실, 어, 분석을 좀 많이 해드리긴 했었는데요. 이, 이 두 기업을 사실 지금 보면 현대차가 좀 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현대차는 지금 싸지 않아요. 그리고 내년 되면, 내년 되면 이제 유럽 쪽에서, 어, 지금 연비에 대한 규제가 좀 있거든요. 그런 이슈들이 있는데 신차에 대한 출시 효과보다는 지금 현재 경제적인 상황이라든지 내년에 대한 어떤 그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이면 현대차, 기아차 두 기업 모두 지금은 매수 신호가, 어, 신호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매수 유보 의견 드리겠습니다.
음, 네. 다음 종목으로 가보겠습니다. 야, 이번에는 추가 매수 물어봐 주시는 건데요. 윌비스가 들어와 있습니다. 점검 들어갈게요. 지금 현재가가 천이백구십오 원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 시청자님의 매수 단가가 천사백삼십 원이에요. 비중은 이십 퍼센트고. 어, 멘토님, 오늘 추가로 담는 거 괜찮을까요?
음, 지금 보면은 천사백 원대 매수하셨는데 사실 이 기업이 지금 주가 자체가 워낙에 좀 많이 탄력이 있거든요. 근데, 어, 지금 최근에 보니까 지금 이슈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어떤 의원하고의 어떤 연관된 이슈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테마 쪽으로 움직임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이 기업은 추가 매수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 기업은 그냥 보유하고 있으면 올라올 때 빨리 정리하시는 게 나아요. 어, 지금 위쪽으로 목표 주가만 잡아드릴게요. 천오백 원 정도 잡아드릴 테니까요. 매수가보다 위일 거예요. 올라올 때 빠르게 그냥 정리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윌비스는 매수 유보 의견 드리겠습니다.
어, 네. 추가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 지금 가지고 계신 비중만 천오백 원까지 올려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윌비스 점검 드리고요. 다음은 머큐리를 볼게요. 문자 통해서 접수를 해주셨고요. 현재가 보겠습니다. 팔천삼백십 원 진행되고 있고요. 오늘 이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예요. 이 종목은 어떨까요, 멘토님?
네.
괜찮아요?
어, 오늘 뭐 제가 매수 신호를 어, 드리고 싶은데 <laughs> 종목들이 아직 좀 그러네요. 어, 머큐리도 역시 오늘은 매수 신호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머큐리는 오늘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유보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아직 남아있는 종목은 많으니까요. 다음 종목은 아이큐어를 볼게요. 어, 이 종목 뭔가요? 최근에 뭐 시장 흔들, 물론 장중 변동성은 굉장히 큰 종목이군요. 하지만 이번 달, 지난달 들어서 막 올라가려는 힘은 보여집니다. 오늘도 사 퍼센트 넘는 상승세. 멘토님, 이 종목은 어떤 판단 가져갈까요?
이 기업은 이제 치매 치료제 임상 삼 상 관련해서 이슈가 있어서 주가가 올라온 거거든요.
어, 지금 아직까지는 음, 상승에 대한 흐름이 꺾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기업은 그런데 한 가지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 내가 트레이딩을 좀 실시간으로 잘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매수해서 단기 트레이딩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업이긴 합니다. 하지만 내가 장중에 계속 이 기업을 쳐다보기 힘들다, 나는 트레이딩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실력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기업은 좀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트레이딩 좀 잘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봤을 때 이 기업은 종가 기준 매수 충분히 가능하고요. 어, 올라올 때 이 기업은 좀 트레이딩 하셔야 되는데 위쪽으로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부근에 오면 빠르게 수익 실현하는 전략으로, 그리고 손절가의 경우에는 어, 삼만 오천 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큐어는 매수 가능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다만 어, 본인의 이 실력을 냉정하게 잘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트레이딩 관점으로 봤을 때 사만 오천 원, 아래로 삼만 오천 원 가격을 제시해 주셨는데 좀 잘 판단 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이큐어 일단은 오케이 사인 드려볼게요. 다음 종목은 두 종목 중에 어, 하나 꼽아달라고 POSCO, 한국조선해양 이 둘 중에 말입니다. 어, 둘 다 한번 주가 볼게요. 둘 모두 일 퍼센트 넘는 상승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자, 점검 들어갑니다. 멘토님, 둘 중에 살만한 종목이 있을까요?
뭐 제가 매수 신호를 많이 안 드려서 그런가요? <laughs> 종목들을 두 종목씩 계속 올려주시는데, 자, 어, 일단 두 종목으로 보게 된다면 일단 그동안 제가 POSCO에 대해서 좀 안 좋게 얘기를 했잖아요. 어, 그런데 그동안 철강 가격에 대한 그 우려감들이 주가에 상당히 많이 반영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다른, 지금 보면 POSCO하고 질문 주신 종목이 한국조선해양인데 차라리 POSCO 쪽으로 가세요. 그래서 POSCO 오늘 종가 기준 매수 의견 드리겠습니다.
어, 네, 저희는 둘 중에 POSCO에 손 들게요. 매수 오케이고요. 다음 종목은 추가 매수 물어봐 주시네요. 하이비전 시스템 보겠습니다. 어, 그래도 나름 신고가 쓰고 있는 종목이잖아요. 아, 그런데 우리 시청자님의 매수가가 만 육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계시고 적어도 일 년 이상은 보유하고 계셨다 하는 얘기인데 어, 멘토님, 지금 구간대에서 비중 더 담아볼까요?
어, 매수 가격이 상당히 높네요. 어, 이분은 좀 일찍 연락을 주셨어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만 원 이하에서 떨어졌을 때는 추가 매수의 메리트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일단 위쪽으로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추가 매수에 대한 매력이 아직은 없어요. 지금 가격대에서는. 제가 볼 때는 다시 한번 만 원 밑으로 떨어질 수 있거든요. 차라리 지금 좀 기다리셨다가요. 어, 만 원 아래쪽으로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하세요. 그래야 평균 단가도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야 전략 세우, 이렇게 전략 세우시는 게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매수에, 추가 매수에 대한, 어, 신호는 아니고요. 일단 만 원 이하로 떨어지면 그때 기다리셨다가 그 시점에서 추가 매수하시고 목표 주가는 만 사천 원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이비전 시스템은 오늘은 매수 유보 의견 드립니다.
아, 네. 많이 기다리셨는데 그쵸?
어, 지금 구간대에서는 비중 확대하지 않는 것으로, 그리고 일 차로는 만 사천 원까지 올려볼 수 있다는 점도 한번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종목 CJ CGV 볼게요. 어, 오늘 약보합선 진행되고요. 최근 뭐 몇 거래일 동안 또 눌림이 계속 나와요? 흘러내려요? 멘토님 봐주세요. CJ 씨지비는 어떻습니까?
네, CJ CGV. 아, 이 기업은 최근에 씨제이그룹주들이 좀 주가가 올라오긴 했거든요. 근데 어, 지금 이 기업을 좀 생각을 해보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에 어, 겨울왕국 투죠. 이제 상영되고 나서 흥행몰이를 하고 있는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이 기업의 실적을 잠깐 보게 되면요. 이천십팔 년도에 갑작스럽게 순손실이 천사백억이 잡힐 때가 있었거든요. 이게 뭐였냐면 어, 터키 쪽에 투자를 했는데 이 터키 환율과 관련돼서 이제 그 파생상품 이제 손익이 어, 나오는 그런 이제 그 구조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터키 리라 가치가 터키의 그 환율 가치가 떨어지면서 이때 손실을 떠안게 된 거예요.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터키에 대한 리스크가 아직까지 남아있는 상황이거든요. 언제 주가가 다시 한번 꺾일지, 그리고 어, 갑자기 또 이렇게 손실이 또 크게 나올지 몰라요. 그래서 CJ 씨지브이는 지금 당장 어떤 실적에 대한 예측이 좀 불가능합니다. 어, 영화 관련해서 최근에 뭐 겨울왕국 투 관련 종목을 보신다면 CJ 씨지브이보다는 다른 종목, 다른 영화 관련주들을 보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씨제이 씨지브이는 매수 유보 의견 드리겠습니다.
음, 네, 이 종목 그냥 패스할게요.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아남전자를 추가 매수하고 싶다라고 문의를 넣어주셨는데요. 어, 지금 현재는 이천삼십 원, 그리고 우리 시청자님의 매수 단가는 이천삼백칠십삼 원, 오십 퍼센트예요, 비중이요. 멘토님, 더 늘려요?
어, 이천삼백칠십 원이면 매수 가격이 낮은 편은 아니네요. 그래서 지금 추가 매수를 조금 생각을 하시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아남전자의 경우에는 사실, 어, 기다리면 주가는 올라오긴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주가가 움직이지 않고 조금 더 빠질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천구백육십 원이 최근에 고-, 저점이었거든요. 차라리 이 기업은 좀 기다리셨다가요. 어, 천구백육십 원이 올해 유월, 팔월 달에 나왔던 저점인데 이 가격대 부근에 오거나 아니면 이 가격대 밑으로 한 번이라도 떨어지게 된다면 차라리 그때 추가 매수해서 평균 단가 낮추는 게 나아요. 지금은 조금은 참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남전자는 말씀드린 것처럼, 어, 천구백육십 원 아래로 떨어지거나 부근에 오면 차라리 그때 추가 매수를 하세요. 아남전자는, 어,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매수 유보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매수 유보입니다. 다음 종목, 오늘 아, 어, 이번에는 국일제지를 한번 들여다볼게요. 어, 지금 현재가 육천육백육십 원 진행되고 있고, 이 종목은 신규 매수 물어봐 주시는 거네요. 오늘 한 삼 퍼센트 가까운 하락으로 진행되고 있는 국일제지. 멘토님, 이 종목은 어떻습니까?
네, 국일제지. 아, 지금 이 기업이 이제 그래핀 관련주로 주가가 올라온 건데 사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굳이 이 기업을 매수하실 필요가 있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기업을 잠깐 보면요. 이 고점의 높이가 있어요. 어, 지금 첫날, 둘째, 그리고 셋째, 그리고 이때거든요. 뭐 이렇게 하니까 조금은 헷갈릴 수 있는데 여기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고점을 한번 동그라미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날 고점 자리가 여기서 나왔거든요. 근데 다음날 고점 자리가 더 낮아요. 그리고 또 올라왔을 때 이 고점이 이날보다는 좀 높지만 전날보다 또 낮아요. 또 올라왔을 때는 새로운 고점이 나오긴 했는데 이 고점의 차이가 별로 안 나거든요. 그렇다면 여기가 또 고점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업은 흐름 자체가 이 불명확해요. 그래서 차라리 이 기업은 매수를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떨어지기 시작하면 주가 하락폭이 또 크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국일제지는 매수 유보 의견 드리겠습니다.
음, 다음 종목 가겠습니다. 오늘은 유독 추가 매수를 문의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성창오토텍 추가 매수 어떤가 물어봐 주셨는데 비중은 따로 없었고요. 매수가가 팔천사백 원입니다. 어, 성창오토텍 칠천육백십 원 진행되고 있는데요. 음, 점검해보죠. 멘토님, 어떻게 늘릴까요?
지금 팔천사백 원 정도의 추, 지금 매수 가격이면 추가 매수하지 마세요. 어, 지금 이 기업, 이 기업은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시면 고생합니다. 네, 거래량도 없잖아요. 지금 이 기업은. 거래가 붙기 전까지는 그냥 가만히 놔두셔야 돼요. 거래가 와야, 그래야 뭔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창오토텍은 매수 유보 의견 드리겠습니다.
참, 이 종목도 연초에 수소차 관련해서 엄청 화제가 됐었던 종목인데, 그렇죠? 예, 매수 유보입니다. 다음 종목은 신성통상을 볼게요. 이 종목도 추가 매수. 음, 매수가가 천육백팔십 원에 삼십 퍼센트입니다. 지금 현재는 천사백칠십 원이고요. 멘토님, 어떻게 할까요? 비중 더 늘릴까요?
음, 천삼백 원대 이, 이분이 지금 매수 초, 가격이 얼마시라고 그랬죠?
천육백팔십 원.
천육백팔십 원이면 어, 지금 매수가에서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네요. 네, 추가 매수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 기업은 의류 쪽에서 겨울철, 어, 테마로 인해서 주가가 좀 움직일 수 있는 여지가 있었는데 요번에 좀 움직임이 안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이 기업은 차라리 보유하고 있는 물량만 가져가신다면 매수가에서 나올 수 있을 겁니다. 목표 주가 천팔백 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업은 신성통상은 매수 유보 의견 드리겠습니다.
음, 다음 종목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이번에도 두 종목 중에 하나요. 인트론바이오와 에이비엘바이오 둘 중에 골라달라라고 하시는데요. 어, 인트론바이오는 오늘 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 에이비엘바이오는 만 팔천이백 원, 일 점 삼 퍼센트 강세입니다. 멘토님, 두 종목 중에 살만한 종목이 있습니까?
네, 인트론하고 에이비엘바이오, 어, 바이오 쪽을 문의 주셨는데 어느 정도의 기간을 좀 가지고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아, 뭐 조금의 기간의 여유가 좀 되신다면 차라리 인트론바이오 쪽이 낫습니다. 어, 그래서 인트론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슈퍼박테리아 쪽에서 이슈가 어, 중간중간마다 계속 나오거든요. 실적적인 부분에서도 분명히 어느 정도 성과가 나왔던 기업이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 정도면 인트론바이오는 충분히 매수 가능하니까, 네, 그래서 인트론바이오는 오늘 종가 기준 매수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한 종목만 더 갈게요. AP시스템인데요. 추가 매수 물어봐 주십니다. 이만 구천십 원에 이십 퍼센트를 담으신 분이에요. 오늘 또 밀리고 있습니다. 멘토님, 비중 늘릴까요?
매수가하고 차이가 안 나는데 비중을 별 굳이 늘릴 필요가 있을까요? 어, 에이피시스템은 지금은요, 추가 매수를 해서 비중 높이시지 마시고요. 어, 왜냐면 매수가 차이가 좀 많이 난다면 비중을 낮출 수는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굳이 추가 매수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 올해를 보지 않고 내년 정도를 보게 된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기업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추가 매수를 만약에 나, 어, 추가 매수를 하게 된다, 평균 단가 낮추고 싶다 하시면 차라리 이만 칠천 원까지 기다리세요. 그 가격대 오면은 추가 매수하시고, 이 기업 만약에 매수하고 싶다 하시면, 어, 신규도 이만 칠천 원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AP시스템 오늘은 매수 유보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굿바이 종목은 오늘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자, 매일매일 여러분들의 종목 궁금증 해결해 드릴 거고요. 주챔콜 여러분들 내일도 꼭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고맙습니다.